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상황이 저희가 막 의정보고회를 엄청 막 성황리에 세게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차분하고 조심스럽게 하려고 합니다. 왜 그런지 아시죠?
네.
세상에 제가 저보다 여기 훨씬 오래 사신 분들도 계시지만 본격적으로 이 선거 정치에 뛰어든 게 한 십오 년 됐고, 그리고 그 전에 제가 기자일을 하면서 정치부에서 팔십 년대 말부터 지금까지 보아왔는데요. 보다 보다 이런 정권, 그 다음에 이런 정치 상황은 처음 봤습니다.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좀 실감을 하시죠?
네.
흔히 요새 하는 말로 야 이놈들아 전두환 때보다 더 하는 것 같다. 예, 금방
맞아요.
예, 그 어르신들은 다 아세요. 그때는, 그때는 군인들이 총칼을 들고 권력을 잡았기 때문에 어, 자신들이 모르는 분야는 전문가들을 모셔다가 물어봐가면서 자기들이 시켜가면서 그렇게 했거든요. 경제 문제가 생기면 경제를 뭐 그런데 이 검사 정권은 그러지 않아요. 자기들이 다 해요. 평생 수사만 하던 사람이, 사람 이 잡아놓는 일만 하던 사람이 대통령이 딱 되고 나니까 세상에 금융범죄 수사해봤다고 검사를 금융감독원장에 앉혀요. 금융 전문가라고. 입시 비리 수사해봤다고 검사를 교육부의 정책보좌관으로 보내요. 교육부 장관도 안 보내려고 몰라 이러다가 제가 엊그제 과학기술방송정보통신위원회 소속이거든요. 상임위원회가. 국회의원은 그 상임위원회에 해당된 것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분야를 다 할 수 있는데 주로 이제 그쪽 일을 하는데 거기에 상임위원장 인사청문회 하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? 예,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세상에 거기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 수사도 해본 적이 없는 검사장 출신을 갖다 거기 위원장이라고, 장관급 위원장이라고 앉혀놨어요. 앉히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첫 질문이 그랬죠. 거기 앉아 계시면 안 됩니다. 혹시 수사라도 해본 적 있냐? 다른 데 이렇게 수사해봤다고 검사를 보내던데 그랬더니 해본 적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더니 급기야 세상에 백주대낮에, 그것도 새해 두 번째 날에 부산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, 제일 야당 대표가, 그것도 다수당인 제일 야당 대표가, 그 보셨죠?
봤어요.
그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잖아요.
그런데 참 희한해요. 아직도 오늘이 나흘째인데 아직도 왜 그랬는지, 누가 뒤에서 시켰는지 동기가 안 나와요. 우리나라 경찰이나 검찰이 그렇게 바보들일까요? 그러니까요. 예. 뭔가 안 밝히고 있는 것 같죠? 그런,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일을 저는, 저는 지금 상상을 못 해봤습니다. 제가 정치부 기자도 해봤고 쭉 지난 한 사십 년간 이걸 지켜봤는데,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한 사십 년간 이렇게 지켜봤는데 진짜 처음 봤습니다. 전두환 노태우 때보다 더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? 야당 대표를 죽이려 달려드는. 그래서 이 정권이 지금 갈 때까지 갔구나. 이게 그 사람이 배후가 있는지 어쩐지 알 수 없지만 괜히 그러겠습니까? 정치를 계속 증오와 혐오의 대상으로 삼아서 정치인들을 계속 미워하게 만들고 이 당과 저 당이 서로 협의하고 협조해서 연대해서 같이 합의하는 게 아니라 너 죽어 안 죽으면 내가 죽으니까 하고 뒤롭다 싸우게 만드는, 이를테면 그걸 저희는 정치의 양극화, 혐오 정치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퍼져가지고, 그러니까 세상에 대통령이 야당 대표를, 야당 대표를 취임하고 나서 지금까지 안 만나고 있잖아요. 이런 대통령이 없었어요. 아, 옛날에 다 보시면 노태우 때도 보면 다 이렇게 김대중 저 대표 모셔다가 다 이렇게 설명도 하고 협조도 요청하고 필요하면 사실은 뒷돈도 주고 그랬던가요. 그런 일이 하면 안 되지만 적어도 국정에, 그것도 다수당이니까 국정에 대해서 상의하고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하고 해야 될 텐데 정치가 이 모양이 돼버렸습니다. 그 사람들 탓만 할 건 아니죠. 저 같은 민주당 의원들 탓도 크죠. 정권을 뺏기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. 가서 제가 싸운다고 엄청 싸우고 심지어는 검사 이 독재 정권 제대로 유지되지 않도록 하려고 수사권을 빼내려고 제가 탈당까지 해가면서 일 년 일 개월 동안 탈당까지 해가면서 싸워봤는데 그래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. 그래서 검찰 이 정권이 힘을 내고 그러고 있는데 그 박수 한번 쳐주시려면 박수 한번 쳐주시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뒤지게 싸워봤는데 역부족이어서 정말 죄송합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사 년 동안 제가 어떻게 했는지 보고 말씀드리고, 그리고 오는 총선 사월 십일에 있는 총선에 다시 힘을 내서 저 정권이 저렇게 무도하게 흘러가지 않도록, 그렇게 국정을 운영하지 않도록, 정말 폭정이 되지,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라는 뜻으로 오늘 이렇게 모시고, 예, 이 의정 보고회를 하게 됐습니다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 사실 제가 그래도 앞장서서 싸울 수 있었던 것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 덕이죠. 광산에서 겁나게 세게 응원해 주셔서 제가 사실은 광산 시민들 여러분들 백 믿고 그냥 앞장서서 이렇게 좀 싸운 거였거든요. 그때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 지금도 이렇게 함께 해서 그래 너 어떻게 사 년간 어떻게 활동했는지 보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 예, 정치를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절대 정치는 혼자 할 수 없습니다. 독재로 가면 그 정치는 망하게 돼 있습니다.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저랑 같이 이렇게 이 활동하는 저희 지역에 열 분 시의원님, 구의원님 계시는데 새해도 되고 그랬으니까 저희가 그동안 정말 고맙습니다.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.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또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는 뜻으로 저 소개도 하고 큰절도 한번 할게요. 가시더라도 절 받고 있다 사진 찍고 가셔요. 웬만하면. 예. 자, 나오십시오. 자, 나오시는.